안녕하세요. 사 주차 칠 교시 시작을 합니다. 이게 특히 나오네요. 그림이. 자, 타락에 대해서 칠 교시 합니다. 원래 창조뿐만 아니라 타락도 중요한 건데 이렇게 창조와 타락을 이 교재에서는 한꺼번에 한 과에 배우게 돼 있어서 어, 타락에 대해서 둘째 시간에 하게 됐습니다. 타락이라는 것이 없었으면 음, 우리가 지금 이런 강의도 안 하겠죠? <laughs> 그런데 에, 현실로 이 타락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타락을 지나갈 수 없죠. 예, 이제 교재에서는 그 네 번째 항목, 인간이 타락으로 어, 죄가 들어, 인간의 타락으로 죄가 들어오다, 이렇게 됐네요. 이게 잘못됐네요. 맞춤법이. 어, 죄가 뭐냐? 이 죄는 영어로 sin이죠, sin. 어, 죄가 어, 뭐냐 할 때, 음, 여기서 이제 행위, 그 죄의 행위의 내용이 아니라 기준의 문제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사람을 때린 행위, 사람을 기절시켰다, 칼로 사람의 배를 갈랐다. <laughs> 무슨 끔찍하죠? 식당에서 밥 먹고 돈을 내지 않고 나왔다. 어, 이거 지금 안 되죠. 총을 든 채 은행에서 돈을 들고 나왔다. 어, 이거는 강도네요. 집에 불을 질러 모두 태웠다. 어, 이런 <laughs> 몰상식하고 어, 이런 나쁜 일을 하면 이건 죄죠. 근데 이제 죄, 과연 죄일까요? 칼로 사람 배를 가르면 다 죄예요? 한번 볼까요? 만약에 어, 사람을 때렸는데 권투 시합에서 때렸다. 그럼 죄예요? 죄라고 하기는 어렵죠. 어, 근데 그 권투 시합을 즐기는 거는 약간 좀 인간의 그 파괴적인, 폭력적인 성향을 만족시키는 방식인데 합법화된 방식이죠. 그래서 죄는 아니죠. 아, 사람 배를 갈랐는데 칼로 마취를 위해서, 즉, 어, 어, 사람을 이제 에, 어, 잠깐 뒤로 가면 기절시켰는데 마취를 위해서 기절시켰다. 그거는 정당한 거죠. 오히려 좋은 일이죠. 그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서. 또 사람의 배를 갈랐는데 심장 수술을 위해서 배를 갈랐다. 가슴을 가르고 또 예를 들면 위 수술을 위해서 배를 갈랐다. 그거는 좋은 일이죠. 그 다음에 식당 주인이 누군가를 대접한 경우에 봅시다. 어, 돈을 내지 않고 나왔어요. 그럼 괜찮은 거죠. 식당에서. 어, 식당 주인이 허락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은행에서 총을 들고 돈을 들고 나왔다. 그런데 에, 총, 현금을 어, 그 수동 현금을 옮기는 청원 경찰이 업무를 수행할 땐 괜찮죠. 또 어, 마지막으로 집에 불을 질러 모두 태웠다. 어, 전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서 방역 조치, 극, 이건 좀 심한 건데 극단적인 방식으로 어, 도저히 전염병이 오염된, 전염병에 오염된 집을 놔둘 수 없어서 불태웠다. 그거는 어, 정당한 합법적인 조치죠. 죄가 아니죠. 이런 경우는 죄가 아니죠. 즉 똑같은 행위가 어떤 상황에서는 죄가 되고 어떤 상황에서는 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그 기준이 뭐냐라는 거죠. 즉 어, 죄라는 것은 어, 해서는 안 되는 경우에 하는 것이에요. 즉 금지를 어기는 것이죠. 즉 어떤 기준을 어, 어기는 거예요. 즉 법을 어기는 거예요. 법을. 그게 죄입니다. 성경에 말하면 율법을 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그 법, 그것을 율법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그냥 law라고 합니다. 아, 그것을 위반하는 게 죄예요. 그래서 어떤 행위에 너무 초점을 맞춰서 어떤 행위가 나쁜 행위고 죄의 행위고 아니다. 어떤 행위는 죄의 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할 때 많은 오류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죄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분간할 때 중요한 것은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 행위가 똑같은 행위라도 허용이 됐는지, 그 상황, 어떤 상황에서 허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결정하는 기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 바뀌면 같은 행위도 죄가 될 수 있다. 즉, 어, 예를 들면 장기, 다른 사람의 장기를 적출할 때 그냥 아직 뇌사가 안 된 상태, 즉 더 이상 어, 살아날 수 없이 뇌가 죽은 거죠. 어, 그럴 때는 적출해도 합법적이죠. 그걸 장기 예, 기증을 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쓸 수 있죠. 그러나 아직 뇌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건 다시 아직 살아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럴 때 장기 적출하면 사람을 죽인 게 되는 거죠. 불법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도 어, 마찬가지다. 행위가 행위 자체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 기준이 뭐냐라는 거죠. 그런데 기준에는 그 질서가 있어요. 위계 질서. 우리 법에도 어, 사회의 법에도 헌법이 최고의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어, 여러 가지 민법, 뭐 상법, 형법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각 각론적인 법이 있죠. 실정법이라고 그러죠. 그것을 또 구체적으로 적용할 때 명령이 있고요. 뭐 조례, 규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 기독교에서도 최고의 헌법에 해당하는 어, 그 죄에 대한 최고의 기준, 궁극적 기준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죠. 하나님이 이것을 해라 하면은 그것이 헌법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것을 이제 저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느냐, 우리 실제 사회 현실에서 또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하냐는 바로 뭐 법률이나 명령 이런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 헌법의 뜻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의 예를 들면 인간의 성이, 유교에서는 성 자체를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걸 드러내면 어, 안 되었죠. 감춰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성, 성을 사용하지 않았냐? 그렇진 않죠. 어, 특히 이제 남자들은 막 첩까지 허용하고 그랬죠. 그러니까 약간 모순되는, 어, 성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성은 예, 아주 과도하게 사용을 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 자체는, 어, 그러니까 남녀의 성, 이 섹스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의 산물이에요. 그래서 이 성은 성적인 친밀감과 쾌감을 주는 점에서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요. 또 가족을 형성하고, 그래서 이 성적인 성행위를 통해서 어, 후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가족을 형성하게 되고, 이 가족이 이 사회의 핵심 되는 그 단위의 조직이죠. 그 가족이 없이는 그 아이들이 태어나서 잘 보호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엥겔스라는 사람은 가족을, 전통적인 가족을 되게 싫어해서 그 가족의 기원이라는 책도 쓰고, 자기 자신이 아일랜드 노동자 여성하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식을 안 했어요. 그냥 사실혼 관계로 계속 살았어요. 굉장히 그 가족을 싫어했는데, 그러나 오늘까지 <laughs> 가족이 없어지지 않잖아요. 가족이 다른 어떤 사회 조직을 통해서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가장 어, 좋습니다. 그 아이에게 예, 충분한 사랑과 돌봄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런 그 형태가 가족인 거죠. 어, 그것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가족마다 이 차이가 많아서 문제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후손, 인간에게 후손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죠. 후손이 없으면 당대의 모든 인류는 어, 사라져버립니다. 후손을 통해서 오늘까지 인류가 이렇게 존재해 온 거죠.
그래서 성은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선한 것이에요. 그걸 창세기에서 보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관계를 보면 알 수 있죠. 아담이 하와를 보고 어, 아내와 벌거벗었죠. 그때는 옷을 안 입었죠. 그러나 부끄러워하지 않, 않았고 아, 같이 부모를 떠나서 한, 아, 부부의 관계를 이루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그러나 그것이 출애굽기 와서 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사 절에 그 십계명을 선포할 때 간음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성관계를 한 것이나 그 이 간음이라는 현상에서 성관계나 똑같은 성관계예요. 성행위인데, 예, 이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아주 아름답고 선한 것이고 이 간음에서의 성관계는 매우 악하게 되는 거죠. 즉 하나님의 기준을 어겼기 때문에 똑같은 성행위가 악하게 되는 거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어, 어떤 행위 자체만 보면은 그 선악이, 즉 죄의 문제가 완전히 어, 죄의 의미가 완전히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그 행위가 하나님의 기준을 어겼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기준에 따랐느냐를 통해서 이 죄가 무엇이냐가 명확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예, 예를 들면 그림으로 보면 이 처음에 아담과 하와의 상태는 어, 예, 성적인 관계는 굉장히 선했는데 여기 어, 옷을 벗고도 선했는데 여기 옷을 입었지만 이거는 이제 영화에 나오는 다윗과 밧세바인데요. 나중에 물론 이 장면은 밧세바가 어, 나중에 이제 왕비 중에 하나로 인정된 상황인데, 그러나 처음에 이 두 사람의 관계는 불륜이죠. 그리고 남편이 있었는데 우리아, 어, 그러니까 다윗이 이 남의 아내를 데려와서 성관계를 해서 아이까지 임신하게 하죠. 그래서 그것을 어, 자기 아이가 아니라 이제 우리아, 그 원래 남편의 아이인 것처럼 위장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데려와서 자기 자라고 아내하고 자라고 했는데 안 잤죠. 우리아가 너무 충성스러운 나머지. 그래서 결국은 우리아를 요, 청부살인하게 되죠. 요압 장군을 통해서 어, 그때 에, 싸움에 나가서 이제 최전선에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성 앞에서, 성 아래에서. 그래서 이제 그 합법적인 결혼을 한 거죠. 남편이 죽었으니까 어, 결혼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죠. 그래서 결국은 그 아, 잉태된 아이를 어, 죽게 하시고 병을, 병이 들어서 결국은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그, 그 죄에 상응하는 벌을 내리시죠.
아, 그러니까 이 두 관계를 보면 어, 똑같은 성적인 관계라도 이건 선하고 아담과 하와의 에덴에서의 성은 성하, 선하고 이런 아무리 우리에게 멋있고 아름답게 보여도 이것은 선하지 않다, 죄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죄는 그래서 어, 한마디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거다, 따르지 않는 거다라는 거죠. 불순종을 왜 할까요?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었을까요? 예, 보기에 좋고 어, 먹음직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 라는 거죠. 결국 자기의 욕심, 자기의 생각대로 하는 거죠. 내 뜻대로 하는 거죠. 물론 뱀의 유혹을 받아서 어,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죠. 그러나 선택은 분명히 아담, 하와가 했고 그 다음에 아담이 따랐죠. 그래서 둘이 같이 결국은 어, 잘못된 선택을 한 겁니다. 그게 죄죠. 즉 대등한 관계에서는 괜찮아요. 내가 내 알아서 선택을 하면 되지만, 그러나 어, 이런 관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부모와 자식 관계, 상, 상하, 직장에서 또는 군대에서 상하 관계에서는 내 맘대로 한다는 것은 잘못된 거죠. 어, 먼저 내 윗사람의 뜻을 충분히 듣고 어, 충분히 고려하고 해야죠. 물론 어, 항상 그 우리 인간 인간 사회에서는 부모나 어, 상급자가 항상 옳지는 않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대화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게 바람직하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은 하나님보다 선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보다 지혜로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데, 거기에서 내가 나는 나다 하고 주체적, 나는 내 스스로 결정한다 하고 고집을 부리면 결국은 그것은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인, 아, 무신론적인 휴머니즘에서는 이게 제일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예요. 인간은 자유롭고 주체적인 존재인데 왜 신의 뜻을 따라야 되느냐, 신의 명령에 따라야 되느냐, 그게 싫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면 인간은 당연히 따르, 따라야 되는 것이 맞고 또 바람직하고 좋은 거죠. 그래야 좋은 결과가 주어지니까요.
네, 죄의 범위는 어디까지냐? 어디에서 죄가 생길까요? 어디에서 즉 하나님의 기준에 어긋나는 행위가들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모든 영역에서 세상 전체가 죄의 영향 아래 있고 어, 죄에 물든 영역과 그렇지 않은 영역이 구별되지 않아요. 모든 영역에 이렇게 먹물처럼 다 죄의 가능성들이 포함되어 스며들어 있죠. 이것을 원죄라고 하는 거죠. Original sin. 아담과 하와 이후에, 그러니까 그들이 죄를 진, 진 이후에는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 또 모든 인간에게 또 이 세상 전체에 죄가 오염, 죄로 오염되어 있어요. 그래서 죄를 항상 지, 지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이제 죄, 타락, 즉 죄의 오염의 전, 전면성이다라고 합니다. 즉 영적인 세계에서 천사도 타락했죠. 아, 천사는 하나님을 어, 보필하도록 주, 어, 창조된 굉장히 어, 훌륭한 또 굉장히 능, 능력이 탁월한 그런 영적 존재인데 타락해서 어, 사, 우리가 사탄, 악마, 귀신이라고 부르는 그런 악한 천사들이 된 거죠. 그래서 인간을 유혹하고 이 세계를 파멸로 이끌어가고 하는 거죠. 또 자연의 타락, 이 우주도 질서가 혼란이 와서 지금 여러 가지 자연재앙도 일어나고 재해도 일어나고 어, 이것이 아, 원래 상태에서 무질서하게 된 거죠. 다시 원래 상태로 가야 이제 회복이 되는 거죠. 에, 우리가 가장 가까이서 겪고 있는 인간의 타락. 즉 인간은 누구나 인간의 지성, 감정, 의지, 상상력 모든 영역에서 이 죄의 영향을 받고 오염됐어요. 그래서 타락했다. 그래서 인간의 지성도 늘 한계가 있고 늘 오류를 범합니다. 또 그 어떤 의지, 욕망에 따라서 지성도 영향을 받고 감정도 영향을 받고 해서 어 우리 인간은 항상 죄를 지을 수 있는 그 상황, 가, 가능성 속에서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죄를 짓죠. 사람마다 어, 짓는 죄가 좀 다르지만 또 사회의 타락, 모든 사회 영역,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종교, 예술, 스포츠에도 죄가 스며들어 있다. 이 모든 영역에서 죄가 일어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뭐, 뭐 우리가 정치, 경제는 물론이고 심지어 교육이나 종교에서도조차도 죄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종교에서 일어난 죄의 가장 큰 형태는 우상숭배죠. 피조물을 신처럼 섬기는 그런 죄. 그 다음에 또 우리 기독교에서도 얼마든지 교회나 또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도 죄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 이 마지막으로 이 그림은 중세의 유명한 화가인데요. 히에, 히에로니무스 보슈가 쾌락의 정원이라는 그림을 그려서 이 인간의 타락의 상태를 이렇게 초현실적으로 어, 그렸죠. 아주 특이한 그림입니다. 자, 그러면 수업을 마치, 마치고요. 우리 과제로 어, 들어갑니다. 과제는 항상 이 책은 세, 세 개의 생각 나누기 질문을 하는, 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에이포 일매로 여러분이 쓰시는 것이 과제를 하는 겁니다. 이번 주 과제를. 과제는 여러분이 수업은 이번 토요일까지, 토요일 열두 시, 밤 열두 시까지 수업은 들어야 되고요. 그래야 출석이 인정되고, 저는 그 다음 주, 어, 이 목요일 날 수업이 있기 때문에 수요일까지는 여러분이 과제를 제출하도록 어, 사이버 캠퍼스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첫째 질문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쉬운 것들의 예를 들어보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해보자. 즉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은 게 있는가를 예를 들어보라 이거죠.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 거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만들지 않은 게 뭘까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 아, 예를 들면 요즘 어, 컴퓨터, 그건 인간이 만들었죠. 그럼 과연 하나님이 만드신 게 아닐까요? 한번 어, 컴퓨터를 하나님이 만드셨나? 안 만드셨나? 뭐 핸드폰도 그렇고요. 어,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시, 아, 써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 유로부터의 창조라는 말의 의미를 설명해보고 무로부터의 창조와 다른 점에 대해 생각해보자. 아까 강의에서 나왔죠? 육 교시에. 그러니까 있는 것, 재료를 가지고 창조하는 것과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창조하는 것이 뭐가 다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창조의 엄청난 의미를 조금이라도 이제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는 거죠. 세 번째, 죄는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의 문제라는 말을 설명해 보자. 그럼 아주 이번 칠 교시에 자세히 설명했죠. 그거 이 여러분이 이해한 내용을 어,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포 일매 십 포인트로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 페이지 내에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 물론 이, 이 질문들 과제에다가 제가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두 시간 사 주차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기로 하고, 제가 이제 여러분이 과제 낸 것을 점검을 하면서 또 제가 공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